세상에 가득 차버린 죄악 때문에 사람과 함께할 수 없었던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 방주를 준비하게 하시고 물로 죄악에 빠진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고자 하십니다. 당시 노아의 나이 오백 세 정도가 되었을 무렵이죠. 그리고 그가 육백 세가 되던 해 이월 십칠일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여 사십 일간 땅에 쏟아진 비는 홍수를 만들어 모든 사람을 다 쓸어버리게 됩니다. 이때 방주에 살아남았던 사람은 노아와 처 그리고 세 아들과 그들의 며느리 여덟 명뿐이었습니다. 사람을 모조리 쓸어버리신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다 생각되시나요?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은 바로 하나님은 과연 어떤 심정으로 노아를 택하시고 왜 방주를 짓게 하셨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도대체 그 죄가 무엇이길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실 수밖에 없으셨을까요? 특별한 존재였던 사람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물려주시고는 함께 살고자 했던 하나님이었는데 사람이 죄를 범해 악이 되어버리고 말아 자식과도 같은 사람과 그에게 물려준 전부를 잃어버리게 되신 것이었습니다. 뜬 눈으로 그 광경을 지켜보시고 사람과 생이별해야만 했던 그 심정을 어떻게 헤아릴 수 있을까요? 가만히 있을 수만 없었던 하나님께서 이 죄의 고리를 끊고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하시기 위해 심판을 계획하셨음에도 하나님은 그 심판이 있기 전 먼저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원하셨고 회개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한 방주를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방주를 지으라는 명을 받고 홍수가 있기까지 백여 년의 시간 동안 노아는 사람들에게 곧 하나님의 홍수 심판이 있으니 방주에 함께 타서 목숨을 구하자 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당시 사람들은 맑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쓸데없이 큰 방주를 짓는 노아를 보며 정신 나간 사람이라 생각했거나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내용을 보면 홍수가 있기 직전까지도 사람들은 그저 평상시처럼 그들의 삶을 살았던 것이죠. 혹시 저희의 모습은 아닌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기 전 사흘 동안에 영으로 옥에 있었던 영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셨는데 그들은 바로 노아의 홍수로 심판받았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베드로 사 장 육 절에서와 같이 육체로는 심판을 받았으나 영으로 남아 살게 하시기 위함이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까지라도 해서 하나님은 사람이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정말 바라셨던 것입니다. 아직도 심판이 잔인하다 생각하시나요? 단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코자 했던 하나님의 심정을 대변한 노아의 외침을 무시하고 오히려 정신 나간 사람 취급을 했던 사람들을 보며 하나님은 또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그런 그들을 위해 방주를 준비하셨음에도 고작 여덟 명만이 목숨을 건졌던 이 안타까운 심판은 과연 하나님의 일방적이고 잔인한 처사였을까요? 아니면 사람들이 자초해 선택한 심판이었을까요?
결국 약속하셨던 심판은 이루어졌고 구원받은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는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 언약하시고 그 증거로 무지개를 주시게 됩니다. 그렇게 눈물로 이 세상의 죄악을 다 쓸어버리셨지만 죄의 고리는 끊어지지 않고 또 다시 시작되고야 맙니다. 이제 하나님은 어떻게 세상을 회복하고 자기가 살아있다는 걸 사람으로 하여금 어떻게 알게 할 수 있을까요? 리바이가 전해드리겠습니다.